미국 전기차 업체인 테슬라가 중국의 데이터 센터를 건립했습니다. 중국 판매에 크게 의존하고 있는 테슬라가 결국 중국에 무릎을 꿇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미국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애플 역시 현지 데이터 센터 정보관리 권한을 중국 당국에 넘긴 것으로 확인된 바가 있습니다. 중국이 영향력을 앞세워 글로벌 기업들에 대한 과도한 요구를 지속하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애플과 마찬가지로 테슬라도 중국에 굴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25일 테슬라는 중국판 트위터로도 알려진 웨이보를 통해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성명에 따르면 테슬라는 현지 데이터 센터 설립을 밝히며 중국에서 판매되는 모든 차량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는 중국 현지에 저장되고 테슬라 차주에게 차량 정보를 조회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해 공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앞으로 중국 전역으로 데이터 센터 네트워크를 추가할 예정이라며 중국 내 데이터의 안전한 관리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언급했습니다. 앞서 중국 정부는 지난 3월 테슬라 차량이 내부 탑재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주변의 민감한 정보를 수집하거나 위치를 노출시킨다는 우려를 제기하며 일부 정부 건물에 테슬라 차량의 주차를 금지하는 조처를 내린 바 있습니다. 당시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테슬라는 결코 스파이 활동을 하지 않는다고 해명했지만 결국 중국 내의 데이터 센터를 설립, 사실상 중국 정부에 굴복한 것입니다. 중국은 2017년부터 사이버 보안법을 시행하고 있는데 해당 법안은 중국 내에서 수집된 개인 및 기타 민감 정보들을 자국 내 서버에서 보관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테슬라에 이렇게 발빠른 조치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테슬라에 관한 결정을 내리기 불과 8일 전인 지난 17일 애플에 이러한 규정을 내세우며 무릎을 꿇린 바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 17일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애플은 다음 달까지 완공하려는 중국 구이양 및 네이멍구 자치구의 데이터 센터의 관리 권한을 중국 정부에 넘겨줬습니다. 애플은 미국의 서버를 두고 있는 아이클라우드의 고객 데이터를 암호화해 보관하고 있는데 중국 정부는 이를 해제할 수 있는 디지털 키를 중국에 넘길 것을 요구했습니다. 중국의 계속되는 압박에 애플은 결국 데이터에 대한 법적 소유권과 암호화된 데이터를 풀 수 있는 디지털 키를 중국에 넘겼다고 NYT는 보도했습니다. 이 언론에 따르면 중국의 사이버 보안법이 시행되기 3년 전만 해도 애플은 아이클라우드 데이터를 중국 당국에 제공한 적이 없고 중국 정부가 데이터를 요청한 42건에 대해 이의를 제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중국 사이버 보안법 시행 이후에는 9건의 아이클라우드 데이터를 중국에 제공했으며 중국 정부의 데이터 요청에 대해 이의를 제기한 것도 3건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밖에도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5만여 개의 앱이 삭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구글도 중국의 압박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구글은 앞서 지난 2017년 중국 시장용 검색 엔진 프로젝트인 드래곤플라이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드래곤플라이는 중국 당국의 검열에 맞춘 엔진으로 중국인들의 개인정보나 검색정보, 행동 등을 수집했습니다.
당시 수집된 개인정보와 데이터들이 중국 당국에 제공된다는 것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되자 구글은 드래곤플라이 개발을 중단할 것을 공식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이후 일부 언론에서는 중국이 해당 프로젝트를 완전히 포기하지 않았다고 보도하기도 했지만 사실 여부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중국이 강력한 시장력을 무기로 과도한 요구를 지속적으로 해오고 있습니다. 굴지의 글로벌 기업들이 중국 당국의 과도한 요구에 잇따라 굴복하고 있는 것은 중국의 영향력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AFP통신은 중국은 테슬라에게는 매우 중요한 시장이라며 테슬라 자동차 4대 중 1대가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4월 테슬라의 중국 내 판매는 25,845대로 3월 사상 최고치 35,478대에서 다소 줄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에게 있어 중국은 여전히 주력 시장입니다. 지난해 테슬라의 글로벌 신차 판매 50만 대 가운데 30%가 중국 시장에서 나왔으며 올 1분기 중국 판매 대수도 약 6만 9천 대로 미국 시장과 맞먹는 규모를 차지했습니다. 애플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애플은 현재 거의 모든 제품을 중국에서 조립하고 있으며 중국 지역의 매출이 전체의 5분의 1을 차지할 정도입니다. NYT는 아마도 애플은 중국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며 애플이 중국 없이는 살 수가 없다고 말하는 것은 절제된 표현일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중국 당국의 영향력이 상당한 만큼 미국과 중국의 깊어지는 갈등 속에서도 굴지의 기업들이 중국에 굴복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 것입니다. 뉴욕 포스트는 중국 당국은 글로벌 기업들과 다른 나라들이 중국 시장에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있는 것을 이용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러나 이 같은 정치인들과 기업가들의 동떨어진 움직임이 기업들에게도 미 정부에게도 숙제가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가들이 세계 최대 시장에서 중국 정부 관계자들을 달래는 조치를 내놓을수록 정치인들에게는 중국을 상대하기가 더욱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NYT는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미 대통령 모두 중국에 대한 강경한 입장을 취하고 있지만 애플 등 기업들에 대한 중국의 구애는 워싱턴의 정치인들과 미국의 기업인들 사이의 단절을 잘 보여준다고 언급했습니다. 현재 정치적으로는 많은 국가들이 중국과 등 돌리는 것 같아 보여도 수많은 기업들은 경제적인 이유로 중국과 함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중국의 정말 무서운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또한 중국이 향후 15년 안에 미국을 패배시킬 수 있다고 믿고 있다라는 충격적인 발언을 할 정도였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나는 다른 어떤 정상들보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 가장 많은 시간을 보냈다며 통역 한 명만을 두고 24시간 동안 그와 독대한 적도 있고 중국을 방문하기 위해 1만 7천 마일을 날아가기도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중국이 2035년 이전에 미국을 상대로 완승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다며 권위주의 국가는 빠른 결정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우리는 민주주의와 권위주의의 싸움 한복판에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또한 미국 의회는 중국과의 경쟁에서 앞서기 위해 과학 및 기술 분야 지원 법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동시에 바이든 행정부는 중국을 겨냥해 코로나19 기원에 대한 재조사를 지시했다고 합니다. 현재의 상황만 봐도 정치인들과 경제인들이 얼마나 다른 행보를 하고 있는지 대충 짐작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러면 테슬라와 애플이 결국 중국에 무릎 꿇었다는 소식을 접한 글로벌 네티즌들의 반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전기차 판매량이 크게 늘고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자동 감속은 내연기관 차량에만 해당됩니다. 또 테슬라는 S와 X 모델을 정가보다 높은 가격에 제공하면서 중국에서 막대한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테슬라의 기술을 복사해서 중국 자체 전기차를 만들게 된다면 샤오미나 화웨이와 같은 거대한 기업이 탄생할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전기차를 타며 모든 개인정보를 중국에 보내게 될 것입니다.
지금 테슬라 또한 중국의 생산 공장을 설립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테슬라 자동차 또한 가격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 막대한 부가세를 부과하여 우리와 같은 소비자들은 결국 지금과 같은 가격일 것입니다.
정말로 이게 옳은 결정일까요? 보안성으로 마케팅하던 아이폰이 중국의 데이터 센터를 설립한다는 것은 아이폰의 장점을 포기한 것입니다. 개인에게는 철저한 보안이지만 이제 모든 개인정보는 중국으로 가는 것입니다.
최근 가장 핫한 기업들 모두가 중국에 굴복한 것이네요. 미국인은 아니지만 조 바이든이 더 강력한 정책으로 중국을 압박하지 않는다면 중국이 세계 경제를 지배할 것입니다.
중국인들은 경쟁자가 필요하고 그리고 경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미국의 기업들이 모두 중국의 눈치만 보고 있군요. 이게 과연 좋은 소식일까요? 구글, 테슬라, 애플 과연 다음번 기업은 누가 될 것 같습니까? 이건 심각한 문제입니다. 다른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스파이 문제만 살펴보더라도 왜 중국을 믿으면 안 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모두 다 자본주의로 흘러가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애플 모두 중국의 큰 자금력에 무릎을 꿇었고 그들은 기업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이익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중국이던 러시아건 안보와 상관없이 돈만 벌면 된다는 마인드로 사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을 따라가는 것이 뭐가 문제인가요? 돈을 벌기 싫으면 안 팔면 그만이고 돈을 벌고 싶으면 팔면 됩니다. 그들의 선택에 이러쿵 저러쿵 할 이유는 없습니다. 마음에 안 들면 안 팔면 그만 아닙니까?
위에 댓글을 쓴 사람은 100% 중국 스파이거나 중국 유학생일 것입니다. 얼굴을 보지 않더라도 댓글만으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발 너희 나라로 돌아가세요. 뭐 안 돌아가도 조만간 추방당하겠지만요.
나도 너의 댓글에 공감한다. 유학생 중 다수가 공산당의 스파이였다는 사실은 이미 오피셜로 밝혀진 상태입니다. 이제 미국은 안전하지 않은 나라가 됐습니다.
대부분의 반응들은 애플, 테슬라의 결정에 충격을 먹은 모습이었고 중국에게 돈으로 매수당한 것 같다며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이 중국 자본에 침식당할지도 모릅니다.